오늘부터 공직선거운동 돌입했습니다. 앞으로 이십일 대 대통령, 새로운 대통령 선출을 하는까지 이십이 일 남았는데요. 이번 대통령 선거 관전 포인트를 한번 좀 잡는다면 우리 김병건 기자님 어떤 걸 좀 잡으시겠습니까?
역대 가장 높은 득표율은 박근혜 씨였고요.
네.
그다음에 그 격차는 이명박 씨였죠.
네.
근데 박근혜 씨가 오십일 점 육 퍼센트를 차지해서 육이에요.
오십일 점 오. 오입니다. 제가 오늘 다 뽑았습니다. 지금.
아, 그래요?
제가 디제이서부터, 그러니까 이천 년대 이후에 들어서 디제이서부터 윤석열까지 다 뽑아봤는데요. 유일하게 오십 퍼센트를 넘은 게 박근혜 오십일 점 오오였습니다.
아, 그래요?
네.
오십일 점 육으로 알고 있었는데.
오십일 점 오오.
네.
그 다음에 높은 사람이 누구냐면 노무현 대통령 사십팔 점 구일. 네. 그 다음에 엠비 사십팔 점 육칠. 그 다음에 윤석열 사십팔 점 오육이었고요.
네.
그 다음에 문재인 대통령 사십일 점 영팔. 그 다음에 가장 낮았던 게 디제이였죠. 사십 점 이칠. 그때 당시에 이회창과 일 점 몇 프로 차이였습니다.
지금 이제 관전 포인트는 어, 이쪽 민주당 진영 쪽에서 어, 오십, 이재명 후보가 오십일 점 오오 퍼센트를 넘느냐.
음, 음, 그렇죠.
그게 첫 번째 관전 포인트가 될 거예요.
네, 예.
그 다음에 어, 지금 뭐 이건 정확한 여론조사는 아닌데 제가 여기 오기 전에 제가 들은, 여의도에서 들은 얘기인데 홍준표 후보 지지자들 중에 대략 한 사십 퍼센트가 이재명 쪽으로 가고요.
음, 음, 음.
나머지 한 사십 퍼센트가 이준석 쪽으로 넘어갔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네, 예. 아니, 그리고 이미 얼-, 예, 예.
그래서, 그래서 생각하는 게 그 김문수 후보와의 격차가 얼마나 될 것인가.
네, 예, 맞습니다.
김문수 후보가 될 수는 없고요. 그래서 아마 몇 프로 차이가, 얼마나 차이가 날까. 그 다음에
두 자릿수 넘을 거로 예상하십니까? 이게 저는 그게 아니요.
격차요?
두, 이준석 후보의 득표율이 두 자릿수를 넘냐, 십 퍼센트를 넘냐 안 넘냐.
아, 저는, 저는 넘을 것 같아요.
음, 저도 비슷합니다.
예, 저도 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준석 후보가 십 퍼센트 이상, 십오 퍼센트 이상 얻는, 얻게 된다면
음, 음. 아, 그렇게 되면 국민의힘 제가 보기에는 이후에 정당 아, 쪼개집니다.
이제, 이제 내전이죠.
음, 음. 그 쪼개집니다.
그때부터 내.
제가 보기에는.
그래서 아마, 아마
결국에 최후의 승자는 이준석이야.
한동, 한동과 이준석, 이준석에게 이제 어떻게 이제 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저 당에 이제 네, 아무, 너무 재밌죠.
<laughs> 한동훈과 이준석. 야, 음, 음, 음. 미래가 달려있다. 음, 음. 저는 국민의힘 같은 경우는 이번에 정당 내 정당 쿠데타 벌이면서 제가 느꼈던 게, 아, 이 정당은 지금 정당 해산의 이유를 계속 쌓아가고 있다. 그리고 당내 선거 이번 대선 끝나자마자 이제 당권 투쟁 벌일 텐데, 저는 그들 내에서 싸움도 그렇지만 방금 말씀하셨듯이 이준석 후보가 얼마나 득표하냐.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두 자릿수 득표하면 이거 엄청난 성공이라고 보거든요. 근데 만약에 십오 퍼센트까지 넘었다. 그리고 김문수 후보의 격차가 진짜 십 퍼센트 이내로 벌어진다고 하면 이거는 사실상 거의 국민의힘은 이제 해체 수순으로 들어가는 거거든요.
근데 조심스럽지만 저는 일단 십 퍼센트는 넘을 것 같아요.
그렇죠.
말씀하셨듯이 홍준표 전 대구시장이 미국 가면서 했던 얘기가 뭔지 아십니까? 이번 대선은 이재명 대 이준석의 선거다. <laughs> 그러면서 김문수를 지워버렸어요. 그냥. 그리고 오늘 보니까 어, 홍준표 전 시장이 이번에 정책 책사했던 그 교수 이름 까먹었는데요. 오늘 이재명 캠프로 들어갔습니다.
예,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지금 이재명 대표는 그러니까 부자 몸조심.
음, 음, 음.
그래서 보면 전체적인 선거운동 분위기가 위험한 짓을 하나도 안 해요.
음, 음.
예, 예.
아, 그럼 지금 뭐 부자 몸조심 할 때 뭐 떨어진 낙엽도 주-, 다시 한번 봐야 되는 이거고요.
이번에 뭐, 예, 뭐 이번에 뭐 성남에 있는 뭐 민주당 의원이 뭐 페미니스트하고의 뭐 저쪽 하니까 하지 마라.
음.
하지 마라. 지난번 페미니스트 잘못 건드려서 우리가 이대남 날려서 우리가 지는 거 못 봤냐. 뭐 이런 얘기가 있었죠. 그래서 아마 그러니까 좀 표를 얻기에 좀 힘든 것 같은 건 아예 손을 안 대고 있더라고요.
어, 지금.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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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손을 안 대고 있고. 그래서 재미가 없어요.
음. 아니, 근데 저는 사실은 어, 지금 말씀하셨던 건과 저는 그러니까 세 가지 포인트로 좀 보고 있는데 말씀하셨듯이 이재명 후보가 지금 오십 퍼센트를 넘느냐 안 넘느냐 그리고 박근혜의 그 지지율을 넘느냐 안 넘느냐인데 일련의 여론조사를 봤을 때는 그럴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보여지고요.
일단은 박근혜 지지율을 넘어섰다라고 하면요. 이재명 대표가 굉장히 편안한 마음으로 아마 위헌정당으로 갈 것 같아요. 국민의힘을.
음, 음,
왜냐하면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국민의힘 내부에서도 제가 그런 얘기를 했다고 했잖아요. 너네들 위헌, 위헌정당 허들이 너무 낮아져서 너네 지금 선발받다 라고 그때 말했는데 그 위에 있었던 일들을 보면 이제 선을 넘었죠.
음, 음, 음. 그러니까 선을 넘었는데 저는 사실 한편으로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어제 이재명 후보가 어디 지역 그 저 경청 투어 하면서 어, 저 김영삼 대통령 얘기 하지 않, 않았습니까? 상대가 자빠지, 자빠지면 우리가 이긴다 이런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저는 대선 끝나고 이 위헌정당 있잖아요. 이게 지금 정부에서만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예, 법무장관이 손 안 댈 수도 있습니다.
법무부 장관만 하죠.
국민의힘 내용, 국민의힘 전쟁이 진짜 실제 진짜 내전이 벌어지는 상황, 이준석 득표율이 많으면 왜 그걸 손대? 지네들끼리 지지고 볶고 싸우다가 그럴 텐데.
제가 민주당 쪽에서 얘기 들은 게 뭐냐면 어, 이재명 대표가 지금 티케이 지역에서 목표 득표율이 사십 퍼센트래요.
아, 티케이에서요? 와, 그건 뭐 거의 전무후무한 득표율 아닙니까?
예.
민주당이 그동안 했던.
그렇죠. 그러니까 그동안 그 총, 그 총선이나 이럴 때서 보면 각 지역에서 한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음, 음.
그러니까 한때는 삼십 퍼센트 가까이 얻어서 옛날 그 김부겸, 예, 홍의락 의원이나 이런 분들이 국회의원 당선된 적이 있듯이 어, 상당히 티케이 지역에 이재명 대표가 굉장히 공을 들이고 있어요.
김부겸. 음. 많이 드렸죠. 음, 음.
그래서 이제 말하기 좋아하는 사람들은 다음 총선에 격정지는 티케이 아니냐가 나올 정도로 지금 많이 공을 들이고 있는데 어, 굉장히 공을 들이고 있는데 만약에 티케이 지역에서 그런 의미 있는 숫자가 나와버리면 국민의힘 내부가 굉장히 많이 복잡해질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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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생각이, 생각이 많아지겠죠.
그러겠죠. 그리고 그러겠죠. 특히 다들 아시겠지만 국민의힘이 이렇게 당권 경쟁을 본격적으로 아주 노골적으로 지금 정말 치사리만큼 노골적으로 하는 이유가 뭐냐. 바로 이제 내년 지방선거가 이제 코앞에 다가왔습니다. 일 년도 안 남았어요. 사실 예비후보 등등 뭐 보면 그러다 보니까 더 이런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과거에 티케이 지역에서 소위 말해서 이제 보, 그러니까 건전한 보수라고 하죠.
음, 음.
이른바 그런 목소리를 냈던 분들 중에서 공천에서 탈락된 분들이 많아요. 티케이 지역에.
음, 음, 음.
그래서
여전히 유승민도 있고요.
예, 그래서 그런 분들을 지금 이재명 대표가 계속 끌어안고 있고 주요 요직에 지금 넣고 있어요.
음. 자, 그래서 제가 대표적으로 떠놓은 게 권오을.
그렇죠.
그렇죠. 권오을. 이 양반이 또, 어, 꽤 오래됐죠.
그분은 좀 오래되신 분이고. 예.
그리고 안동 쪽에서 다선의 의원이었습니다.
예.
지금 네. 일단은 이 지금 이재명 캠프로 좀 들어와 있는 상황이고, 뭐 윤여준 뭐 등등은 뭐 다 두말하면 잔소리고요.
그래서 지금 보수 쪽 인사들을 계속 이재명 캠프 쪽에서는 특히 티케이 쪽 보수 쪽 인사들을 많이 끌고 있고, 그로 인해서 티케이 쪽 여론이 그냥 예전처럼 그 이재명 대표를 너무 저거 하는 건 아니지 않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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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음, 음, 요 홀대하거나 이 정도는 아니다.
예.
그러면 사실 티케이가 최고의 격전지가 될 수 있어요. 왜냐하면 김문수는 내 땅이야라고 생각하고 사실 이준석 후보도 티케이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공을 들였고, 그리고 어찌 보면 이번에 홍준표 전 대구시장이 떠나면서 내 적자는 이준석이야라고 사실은 아예 선언을 해준 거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김문수가 아니라 이번 선거는 저 이재명과 이준석의 선거다라고 얘기한 거는.
그 제가 볼 때는 김문수 씨보다 이재명 씨가 더 많이 서문시장을 갈 것 같아요. 그래서 서문시장에 더 많이 갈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아, 서문시장 아주 그냥 문턱이 닳겠구만 이제. <laughs> 그전에도 윤석열 때문에 문턱이 닳았는데. 자, 그다음에 이준석 후보 같은 경우는 뭐 비슷한 생각인 것 같은데, 뭐 지금 이 국민의힘 막장 쿠데타, 막장 드라마의 최대 수혜자가 지금 이준석이 되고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이제 이준석 쪽 얘기는 그래요. 티케이 사람들이 워낙 보수적이고 점잖은 분들이라서 민주당을 지지하지는 않을 것이다.
음,
국민의힘이 아무리 막장을 해도 민주당을 지지하지 않고 자신을 지지할 것이다.
음, 음. 음, 근데 이번에 국민의힘 당원들 보, 보세요. 이 뭐 막장으로 가니까.
같이 막장이었죠 뭐.
음, 음. 자, 일단 뭐 당원들이 그렇게 막았었으니까 그렇게 하고요. 세 번째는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는데 빅텐트 빅텐트 아주 그냥 주구장창 노래를 부르고 주문을 외웠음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빅텐트가 아니라 빈텐트로 됐습니다.
비박될 거라니까요.
예, 예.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지금 이게 텐트가 안 쳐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날 비가 올 거고요.
음, 음. 그리고 또 하나가 있어요. 지금 남은 관전 포인트는 어, 사실은 지금 야오당, 원내 야오당 같은 경우는 이재명 후보 지지 선언을 사실상 했습니다만 이번에 대선 후보의 기호 오 번 어, 당명을 좀 바꿨습니다. 민주노동당으로 해서 어, 전 정의당, 그러니까 정의당 권영국 대표가 지금 출마를 한 상태예요.
닉 변경, 닉변.
근데 제가 방송 때도 말씀드렸지만 이번에 대선 후보 티비 토론회, 아, 중앙선관위가 주관하는 토론회가 한 세 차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너무 웃겼어요.
아마 방송 삼 사 중심으로 돌아가, 돌아가면서 할 텐데요.
그 일정 나왔어요 벌써.
예, 이 토론회에서는 어, 세 명의 후보 하나 나가는 게 아니라 권영국 후보까지 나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재명 후보 입장에서는 물론 지난번 선거와는 틀립니다. 구도 자체가 지금 압도적으로 다니고, 달리고 있기 때문인데 과연 이 텐트가 쳐지냐 안 쳐지냐도 아주 뭐 메인 관심사는 아니지만 소위 말해서 우리 이제 진보 진영 내에서는 적지 않은 관심을 갖고 있는 부분이긴 하죠. 국민적 <laughs> 관심은 아닙니다만 어떻게 보십니까?
어, 정의당에서 어저께 공문이 왔어요.
네.
여론조사에 좀 자기도 넣어달라고.
음.
<laughs>
아, 근데 지금 여론조사에 넣으려면 조건이 있죠. 사실은. 원내 의석을 갖고 있어야 되는 건 당연하고요. 그다음에 평균 여론조사 지지율이 오 퍼센트 이상이 나와야 됩니다. 근데 지금 안 넣어줘서 안 나오는 것도 있고, 어, 여러 가지 있죠.
아니, 그러니까 불러주지 않는, 그러니까 정하지 않고 그냥 답을 듣는 갤럽에서.
그렇죠. 나래비로 하는 거죠.
예.
음. 아니, 나래비라는 표현이 아니라 그냥 주관식으로 누구를 지지합니까 물어봐야 되는데 안 잡히는 거죠.
아니, 갤럽이 어, 주관식이에요. 예.
어, 넣어주지 않는 게 아니라.
그런데 그러니까 뭘 어떻게 하라는 얘기인지 모르겠어요.
음, 음, 네. 네, 그런 상태인 것 같습니다. 권영국 발언 처참합니다. 확정선 재료 후보 좀 키우자. <laughs> 네, 네.
그 저기 여행가님, 그 당에 희망을 갖지 마십시오.
음. 아, 이렇게 너무 냉소적으로 말씀하시면 제가 좀 불편합니다. 아니, 뭐 정호진TV 뭐 편하게 말씀하실 수는 있는데요.
희망이 없는 정당이에요. 예.
아니, 뭐 저는 개인적 바람은 이번에 좀 잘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정의당이 저는 살아남아야지 앞으로 뭘 할 수 있잖아요. 지금 굶어 죽기 일보 직전인데, 응?
빚이나 갚으라고 하세요.
먹을 걸 일단은 뭐 차려 먹을 걸 좀 챙겨야죠.
그러니까 빚이나 갚으라고.
아무것도 안 먹고 그냥 그냥 얼어 죽고 굶어 죽으려고 하면 안 되죠. 네, 하여튼 뭐 그런 마음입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요. 네.
빚이나 갚으라고.
자, 일단은 뭐 주말 상간에 뭐 대한민국을 들썩들썩하게 맞던 국민의힘. 근데 언론 노출은 압도적이었어요. 언론 노출은 압도적인데 문제는 이게 너무 셀프 디스잖아요.
계속 서로 간에
근데 갉아먹게, 그러니까 지지율이 안 오르는 거예요, 지금.
그 원래 그 정도 방송이나 그 정도 뉴스 언급량이면 다른 것들은 보통 지지율이 올라가야죠.
그렇죠. 노출도가 많으면 올라가야 되는데 여기는 지금 스스로 제사를 갉아먹고 있는 이런 형국.
답답했을 거예요.
이게 지금 빠지는 게 민주당이나 특히 이준석 개혁신당 쪽으로 빠지고 있다라는 거를 본인들도 안 들 텐데.
당원들조차도.
아니, 그러니까 저는 무슨 생각 들었냐면 이 당권 싸움에 도끼자루 썩는 줄 모른다고 지금. 이 사람들이 당의 미래가 있어야지 본인들이 당권이든 뭐든 할 텐데 당은 쪼그라드는데 당권 당권. 하, 참 제정신인가 이런 생각 들었습니다. 네. 자, 오늘 여러분, 예, 네.
아, 할 말이 없는 정당이죠 뭐.
노답, 노답 정당. 아, 이제 앞으로 남은 거는 진짜 어, 위헌정당 해산의 이유만 쌓아가고 있는 국민의힘.
매가 기다리는 거죠.
음.
매가.
자, 일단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아이템은 여기까지입니다.